애들 보면서 짬짬이 시간 날 때 주문 처리하고 이러면 되니까 시간적으로 제가 안 그래도 요런 일을 원했었거든요.
네, 음,
제가 처음부터.
음, 음, 음,
왜냐하면 저는 어디 한 직장에 매여서 하면은 애들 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게 좀 없을까 싶어서 했는데 선생님을 보니까 너무 인상이 보니까 너무 믿음직스러운 거예요.
음.
제일 처음에.
아!
그래서 제가, 아, 제가 웬만하면 이런 거에 대구에서 부산까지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때 수업을 다니면서 정말 좀 다니길 잘했다. 약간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 보니까 선생님이 또 상담을 또 끝까지 해준다고 하시니까 왜 다른 데는 왜 조금만 하고 끝이잖아요.
뿌듯하네요. 네,
상담 같은 경우에도. 근데 선생님은 끝까지 해주신다고 진짜 끝까지 해주시고 지금도 저는 이렇게 매출이 올랐는데도 선생님 또 계속 상담하라고 또 한 번씩 또 얘기해 주시고 하니까 선생님은 진짜 좀 음, 찐이구나.
네. 음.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그 조금 전에 우리 그 지금 십이월 달에 매출 나온 거랑 해서 상담을 했는데 우리 십일월 달에 매출 완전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뭐
네, 십일월 완전 많이 나왔죠.
그때는 상품을 사천 개를 못 올렸을 때인 거예요, 그러면?
사천 개 가까이는 올렸어요, 그때.
어, 그러니까 그 정도 올린 상태에서 십일월 달에 순이익이 한 백오십 정도 나왔으니까 진짜 잘 나온 거거든.
네. 네.
나는 상품 많이 올린 줄 알았어. 근데 <laughs> 보니까 지금 한 달, 두 달 정도 지났는데도 아직 오천 개가 안 됐잖아요.
<laughs> 네네.
그렇게 했는데 매출이 좀 줄었지만 십이월 달에 그 나도 줄고 다 줄었거든요.
네.
대부분의 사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원인도 또 발견했잖아요. 왜 줄었는지.
네. 맞아요.
쿠팡, 쿠팡 계정 두 개인데 그중에 하나 또 정지되어 있고 이에스엠 그 구십 일 넘어가면 연장해야 되는 것도 놓쳤고.
<laughs> 네, 맞아요.
예.
음. 근데 십일월에는 그때 계정이 한 개였어요, 그때.
아, 한 개인데 그렇게 나왔어요.
<laughs> 한 개였어요.
하긴 뭐 그때 그 히트 친 상품도 하나 있었고, 그죠?
네, 맞아요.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이에스엠 광고도 그때 어떻게든 또 효과도 보시고.
네. 혼자 했죠, 그거.
예. 그렇게 한번 맛을 봐야 돼. 그래야 다음에 아, 이런 것도 하면 더 다른 기회가 생기는구나를 알게 되니까.
음. 네.
그리고 또 다른 일도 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또
네. 다른 일도.
애들 두 명 케어하고 다른 또 밖에 나가서 하시면서 쇼핑몰 하시면서 상품 이제 오천 개 정도 올리셨고, 예, 그러니까 백만 이번에는 또 백, 백십만 원 가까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십이월 달에 아마 지금 쿠팡 막힌 거 오늘 제가 만들어 드렸던 그 내용 좀 참, 그, 그 좀 더 추가해가지고 쿠팡에다 소명 메일 회신하면 아마 일주일 정도면 회신 오고 풀릴 거거든요.
다른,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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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다음 주부터 또 팔리기 할 거니까 아마 십일월 달 되면 좀 얼추 다시 올라오거나 아니면 이월 달 되면 정상화 될 거라고 봐요.
네.
쿠팡이.
네, 안 그래도 저도 점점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그 굿즈코드에 있는 상품들을 다 등록하셨어요?
네, 굿즈 코드 있는 건 다 했어요.
그 농심까지 해서 다섯 개 브랜드, 여섯 개 브랜드인가?
네, 다 했어요.
다섯 개 브랜드.
그때 한 달, 한 달 좀 넘게 해가지고 다 올렸어요.
어, 네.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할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씨제이였나요, 그때?
어디 그 굿즈 코드요?
어떻게 문제 하신 거예요? 예, 아니, 그 상품 등록할 때.
아, 제일 먼저 했던 건 씨제이.
아, 그럼 씨제이가 리패키징이 시- 제가 알기로는 십일월 달인가 하면 됐거든요.
네,
그때 됐을 때 반영이 안 됐으면 십일월 달에 한번 어, 변경된 거나 이런 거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주문 들어왔을 때 취소나 이런 것들이 많이, 많이 생겼으면 아마 그 패키지 문제나 가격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게 클 거거든요.
네, 네.
그런 거 한번 챙겨주시면 될 거고, 그거 아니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 그 굿즈 코드가 다 올리셨으면 제가 그 새로운 상품들은 마켓 한번 가라고 하셨잖아요.
네,
마켓에 가서 마트 한번 가, 가셔가지고 사진 찍고 새로 할 것들 그렇게 골라서 하시고, 그리고 도매 리스트 상품들은 올리셨어요?
네. 아, 네.
아직 안 올리셨어요?
도매 리스트는 씨제이 거는 도매 거 비교해서 올렸고, 그거는 조금씩 작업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씨제이 이번에 드렸던 거, 이번에 드렸던 거 거기 보면 그 명절 행사가로 올라온 상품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그거 챙겨서 하시고, 그리고 단종된 상품들 내리시고 도매 그 단종된 것들하고 내용들 다 추가로 업데이트 됐거든요.
아, 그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꼭 한번 체크하시고, 제가 다음 주 이번 주 다음 주 해가지고 어, 업체들 몇 군데 더 추가를 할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때 되면 도매 상품 더 올리시고 이렇게 하면 상품 한 칠천 개, 팔천 개 정도 올라가시면 좀 반응이 좋을 거예요.
네. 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지금 앞에 하신 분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 구천 개 가까이, 팔천 몇백 개 정도 올렸거든요.
네, 네,
팔천 개 정도 올렸으니까 상품 주문도 계속 제법 들어오고, 그리고 욕심이 또 내셔가지고 사업자 욕심 내셔가지고 세 번째 사업자까지 내셔가지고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반응이.
네. 음,
음. 열심히 하시고 있으니까 아마 잘 될 거라 봅니다.
모든 게 선생님 덕분입니다. <laughs> 전 이렇게 단기간에 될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어떻게 보면 칠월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거의 반년밖에 안 됐는데 너무 신랑도 그렇고 너무 놀라워가지고 선생님 너무 감사하다고 안 그래도.
<laughs> 네, 그렇죠. 저도 제가 할 때도 말씀드린, 저 할 때는 육 개월 걸려서 상품 이천 개 올리고, 그때는 거의 프로그램이 많이 없었으니까.
네, 네.
그리고 그 주문도 이틀에 하나 들어왔어, 거의.
아,
그런 상태로 계속해서 일 년을 버티고 나니까 상품이 한 사천 개, 오천 개 등록되고, 그러고 나니까 하루에 한 두세 개 주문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점점 커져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도 많아지고 요령도 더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좀 사이즈가 커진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방식 그대로 해가지고 상품 만 개 채우시고 이렇게 되면, 제가 계속 큰 소리 치잖아요.
음, 네,
이백만 원을 무조건 벌 수 있다고.
네,
이렇게. 강의할 때는 혹시 모르니까 이제 백만 원을 했지만, 보니까 지켜보니까 열심히 따라오신 분들 중에 뭐 시간 차이지 그렇게 안 되고 있는 사람은 잘 없거든요.
네, 네.
다 이제 시간이 걸리고 누가 더 빨리 되냐 늦게 되냐 그 차이밖에 없지.
음,
뭐 지금 파는 상품은 우리만 파는 것도 아니고 여러 명이 팔고 있지만도 어, 똑같이 같이 팔리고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유리하게 팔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하니까, 그죠?
네. 네.
상담만 안 놓치시고 꾸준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상담 꾸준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느꼈죠. 단톡방에 문의도 많이 하시고.
네, 알겠습니다.
어때요? 그러니까 지금 육 개월 정도 된다고 했는데 본인 이제 집안일 하시면서 애들 키우면서 투잡 다른 것도 하시면서 이걸 했는데 이게 기대한 것만큼 어렵거나 하지, 아니, 뭐 기대한 만큼 어렵다?
네.
<laughs> 걱정한 것만큼 어렵거나 하진 않았어요?
네, 초반에는 좀 약간 좀 재미도 있었고, 예, 사실 막 이제 올, 올린다고 바빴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조금씩 올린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도 주문이 그래도 꾸준히 들어오니까, 그래도 지금은 훨씬 수월하죠.
네. 음, 음, 음,
주- 이렇게 좀 주문 들어올 때 주문 처리만 하면 되고, 시간 날 때 한 번씩 올리면 되고 이러니까 애들 보는 것도 그렇고 좀 이게 시간적 여유가 있어가지고 훨씬 좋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그 투잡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집에 주부들이 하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시간에 할애가.
완전 좋죠.
그렇죠.
맞아요.
딱 단점이 여기서 매출이 더 늘어나면 물러를 못 가요, 이제.
네. 네.
노트북 들고 다녀야 돼.
그리고 저도 들고 다녀요.
그- 그게 문제.
그래서 <laughs> 놀러 갈 때.
그게 문제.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커져가지고 빵 치고 올라가서 알바든 직원을 하나 뽑아야 돼, 그때 되면.
네. 아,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버는 돈 지금 다 줘가지고 뽑아라고 하고 싶지만 사람 또 욕심이 있어야 하니까 그게 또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또 키워놓고 그렇게 해야 여행을 가더라도 상품 등록이 되고 어, 주문 수집만 해도 이제 문제 안 되게끔 뭐 되고 뭐 이렇게 아마 될 거예요.
맞아요. 그게 잘 안 되죠. 음. 음. 어, 그때 십일월에 또 완전 정신없어가지고 백오십만 원 올랐을 때도 완전 정신없어가지고 그때 <laughs> 완전 멘탈 나갔잖아요.
주문 많이 들어왔으니까. 그래도 기분은 좋잖아요. 주문 많이 들어오니까.
기분 엄청 좋죠, 그때. 기분은 좋은데 약간 정신은 없고 막 이런 상황이라 가지고. 음.
그것도 진짜 나 시행한 게 제가 알려드리지도 않았는데 이에스엠 광고를 또 어떻게 알아가지고 또 하신 거 보니까
네. 그때 포인트가 갑자기 들어와서 이거 뭐지 싶어서 물어봤죠. 뭐.
음, 누가 연락 온 게 아니었어요? 알아서 돈이 들어왔던가요?
그게 그때 왜 선생님 그 스마일 관리에 들어가면 그 이벤트 신청하는 거 있잖아요.
신청해야 될 건데. 네. 그렇죠. 신청해야 돼, 그거.
이벤트 신청을 하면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그때.
저거, 저거, 저.
그 포인트로 했어요, 제가. 그게 여기 찍혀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그, 어, 사람들 그 보지도 못하고 안 한 사람들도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아, 그, 그래서 제가 십일 번가 이번에 안 그래도 또 포인트가 하나 떴더라고, 두 번째 계정에.
네.
또 광고 신청해놨어요. <laughs> 네, 무료니까.
좀 무료니까. 쿠팡도 한 번씩 연락 올 거예요. 그 무료로 주.
아, 네. 쿠팡도 연락이 났었어요.
근데 걔네들이 시킨 대로 하면 그 이십만 원 그거 이, 삼 일이면 끝나요. 다 소진돼.
음, 네.
다 돼버려.
그럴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마 지금은 연습 삼아 하는 거니까 이제 하라고 하는 거고, 본격적으로 할 때는 꼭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하는 방식 이렇게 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네, 빨리 매출이 올라서 제가 한번 문의 드리- 드리도록 할게요.
음.
<laughs>
그래서 상품 등록 좀 더 하셔가지고 아마 여름쯤 되면 안정적으로 돈 들어올 거니까 그때 이제 그 우리 동기분들이 이제 어?
네. 네.
시집 가고 이쪽 근처에 와 있으니까 같이 또 부산에서 동기들 모아가지고 또 같이 한번 얼굴 보고 하면 좋잖아요.
네. 안 그래도 한번 그 창원 그쪽 김해 쪽에 갔다 했죠.
네, 창원하고 김해 저희 있는 데랑 그렇게 안 멀어요.
네. 안 그래도 한번 같이 보자 이러면서 저번에 한번 예- 예- 연락했었어요.
어, 어.
그래.
네, 네.
<laughs> 한번 봐야지.
네, 그 친구도 이제 이렇게 약간 일찍 됐거든요.
네.
이제 상품 이제 쇼핑몰 다시 할 거라고 하니까 아마 하면 또 물어보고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어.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한번 어, 기분 좋게 해봐요. 이제 또 머리 잔소리 안 하는 시간 가지면서.
네. 그래야죠. <laughs>
그래서 이때까지 제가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본인 했을 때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게 시간 할애가 너무 잘 되니까 어렵지는 않았다.
네. 맞아요. 지금 뭐 이제 크게 어려운 건 없죠. 이제 하던 거 배웠던 거 이제 그대로 써, 쓰면 되고 뭐 이렇게 애들 보면서 짬짬이 시간 날 때 주문 처리하고 이러면 되니까 시간적으로 제가 안 그래도 요런 일을 원했었거든요.
음, 음,
제가 처음부터.
음, 음, 음,
왜냐하면 저는 어디 한 직장에 매여서 하면은 애들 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게 좀 없을까 싶어서 했는데 선생님을 보니까 너무 인상이 보니까 너무 믿음직스러운 거예요.
음.
제일 처음에.
아!
그래서 제가, 아, 제가 웬만하면 이런 거에 대구에서 부산까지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를 잘 안 믿는 편인데 뭔가 선생님 인상이 좀 좋으시고 좀 믿음직, 저만 믿으라 했잖아요. 왜 계속 <laughs> 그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그걸 보고는 좀 믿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그때 수업을 다니면서 정말 좀 다니길 잘했다.
된다고. 네.
약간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 보니까 선생님이 또 상담을 또 끝까지 해준다고 하시니까 왜 다른 데는 왜 조금만 하고 끝이잖아요.
뿌듯하죠. 네.
상담 같은 경우에도. 근데 선생님은 끝까지 해주신다고 진짜 끝까지 해주시고 지금도 저는 이렇게 매출이 올랐는데도 선생님 또 계속 상담하라고 또 한 번씩 또 얘기해 주시고 하니까 선생님은 진짜 좀 음, 찐이구나 싶더라고 안 그래도.
네. 근데 상담받는 사람이 많으면 내가 하라고 안 했을 거야.
네.
<laughs> 바빠가지고.
아, 선생님 바쁘신 거 아는데 또 제가 또 하려니까 또 아, 해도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저는.
요즘에
선생님 또 하라니까 또, 아, 또 좀 죄송스러운 마음에 또 하긴 했죠, 제가.
끝까지 빼먹을 수 있을 때까지 빼먹어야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다.
네.
그래야죠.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도 너무 만족스럽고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요즘에.
아, 지금 좋은 멘트 해가지고 딱 그거 인트로에 넣을 수 있는 거 하나 나왔네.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
좋네요, 좋아. 아, 그러니까 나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고 저도 기분 좋고 배운 사람도 기분 좋고 강의비가 안, 아- 안 아까운 그런 느낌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아, 네. 네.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저희는.
다행입니다. 아, 잔소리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네. 네, 좋은 잔소리인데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저참 이렇게 이렇게 좋게 받아주시는 분도 있지만 또 그 좀 가르쳐 준다고 저렇게 쓴소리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항상 딜레마예요, 이게 저도 또.
네. 네. 아, 그래요.
예.
저는 뭐 선생님 뭐 기분 나쁜 그런 소리 한 개도 없던데, 저는 이때까지 들었을 때. <laughs> 다 저, 잘 되라고 하시는 소리지 뭐.
짜증도 내고 했는데도 분명히 희한하네. 안 먹었네, 짜증이.
아,
음. 그러니까 어쨌든 뭐, 네요.
네.
그런 이야기 들으니까 저도 뿌듯하고.
그렇죠.
음.
선생님도 좀 그런 소리 들으면 좀 안 좋으시겠다, 기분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뭐, 한 게 그런 건데, 원래 스타일이 또 이렇게 좀 이쁘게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저도 좀 거치니까.
네.
그런 게 좀,
아, 저는 괜찮던데, 뭐, 뭘 신라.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런가?
네.
다행이네, 다행이 그래도. 아, 그래도 덕분에 이렇게 좋은 소리 들어가지고 오늘 오후까지 에너지 더 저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충분히 이거 충분할 것 같고, 그 쿠팡 아까 그 한 것들 메일 보내보고, 아까 더 채워넣어야 될 거 있잖아요.
네. 네.
메일 보내보면 아마 내일 바로 답변 올 거거든요.
네.
답변 안 오면 그 언제 답변 받을 수 있냐고 문의 한번 남겨보고, 그럼 보통 하루 이틀 안에 답 올 거예요.
아, 네네. 네.
보충을 해라 하든지 풀어주겠다 이렇게 올 거예요.
네. 네. 네.
보고 나서 상담 아니더라도 저한테 다시 한번 문의해 주시고 그래서 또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마워. 내가 나도 고마워요.
네.
다음에 할 때는 한 백오십에서 이백 찍고 또 한번 그때는 원격으로 하든지 제가 밥 한번 사드리러 갈게요, 제가.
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사드려야죠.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
고마워요. 네.